여러분, 이미 몸으로 느끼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예전보다 속이 더부룩하고 조금만 먹어도 체하는 느낌이 잦아지고 소화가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 말입니다. 그래서 위에 좋다는 약을 먹어보거나 제산제를 챙겨보지만 그때만 괜찮고 며칠 지나면 다시 반복됩니다. 혈압이나 혈관은 약으로 관리하고 있는데 몸은 오히려 더 무거워지고 기운은 점점 떨어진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적지 않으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 위와 혈관을 서로 다른 문제로만 보고 있었던 건 아닐까 하는 점입니다. 몸에서는 위산이 약해지면서 시작된 변화가 심혈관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최근 식초를 마셨더니 몸이 달라졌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지만 모든 사람에게 같은 반응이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식초에 이것을 함께 했을 때 위가 먼저 편해지고 혈관이 안정되며 몸 전체가 달라졌다고 느끼는 분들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건강 반전에서 식초와 함께 이것이 왜 중요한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화가 잘 안 되는 상태를 그냥 참고 지내십니다. 조금만 먹어도 더부룩하고 배가 빵빵해지고 고기나 생선을 먹고 나면 괜히 속이 불편해지는 느낌이 들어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 그렇겠거니 하고 넘기십니다. 하지만 소화가 안 된다는 것은 단순히 불편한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신호는 몸 전체의 균형이 조금씩 흐트러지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시작점일 수 있습니다. 소화의 핵심은 위산입니다. 위산이 제대로 나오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몸은 그 음식을 제대로 쓰지 못합니다. 건강한 위는 아주 강한 산성을 유지합니다. 이 위산이 있어야 고기와 생선 같은 단백질이 잘게 분해되고 음식과 함께 들어온 세균도 처리됩니다. 그래야 장으로 내려가는 음식이 몸에 부담을 주지 않고 영양으로 흡수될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위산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다는 점입니다. 스트레스가 많아졌고 식사 시간이 들쭉날쭉해졌고 속이 불편하면 쉽게 제산제를 찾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비타민과 미네랄 섭취가 부족해지면 위산은 점점 약해집니다. 위산이 약해지면 몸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고기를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잦아지고 배에 가스가 차며 식사 후에 몸이 유난히 처지는 느낌이 듭니다. 속이 쓰리기도 하고 가슴이 답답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럴 때 많은 분들이 위산이 많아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위산을 눌러주는 약을 드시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위산이 부족해서 음식이 오래 머물며 불편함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 몸은 아주 자연스럽게 선택을 바꿉니다. 소화가 힘든 음식은 피하고 상대적으로 먹기 쉬운 음식만 찾게 됩니다. 고기나 생선은 멀어지고 밥이나 빵 같은 음식이 식사의 중심이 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렇게 식사가 바뀌면 몸은 더 빠르게 달라집니다. 체중이 늘고 혈당이 흔들리고 몸이 무거워지며 기운이 쉽게 떨어집니다. 하지만 정작 원인이 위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은 잘 떠올리지 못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공통으로 경험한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사과를 발효시켜 만든 식초를 아주 소량 식사와 함께 사용했을 때입니다. 사과를 발효시킨 식초는 위산처럼 아주 강한 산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미 약해진 위 환경에서는 이 정도의 산성만으로도 위가 다시 일을 시작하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식초는 단순히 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발효 과정에서 만들어진 성분들이 소화 과정 전반에 부드럽게 도와줍니다. 실제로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전에는 고기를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해서 꼭 후회했는데 사과를 발효시킨 식초를 소량 사용한 뒤로는 식사 후 느낌이 달라졌다는 이야기입니다. 배에 가스가 차는 느낌이 줄고 식후 불편함이 덜해졌다고 합니다. 또 60대 여성 한 분은 식사 후 늘 졸리고 몸이 축 처졌는데 속이 편해지면서 식사 후 상태가 한결 가벼워졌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몸이 갑자기 변한 것이 아니라 위가 원래 해야 할 일을 조금씩 다시 해내기 시작한 변화입니다. 위산 환경이 조금씩 살아나면 단백질 분해가 수월해지고 소화 효소도 더 잘 작동합니다. 그러면 장으로 내려가는 음식의 상태가 달라지고 불필요한 가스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위가 제 역할을 하기 시작하면 미네랄 흡수도 함께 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은 위 환경이 좋지 않으면 흡수가 잘 이루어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위가 편해졌다고 느끼는 분들 중에는 밤에 이제는 더 이상 다리에 쥐가 나거나 손발이 차갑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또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뻣뻣함이 확 줄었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하룻밤 사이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위가 제 역할을 되찾으면서 몸 전체의 흐름이 조금씩 정돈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위가 조금 편해졌다고 느끼기 시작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전보다는 낫긴 한데 아직도 가끔 속이 쓰립니다. 좋아졌다가 다시 불편해질 때가 있어요. 이럴 때 대부분은 다시 약을 떠올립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았던 위산 억제제나 제산제를 다시 꺼내 드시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번만 방향을 바꿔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위에서는 강한 산성 환경을 유지해야 제 역할을 합니다. 위산이 약해지면 이 모든 과정이 느려집니다. 음식은 오래 머물고 가스는 차고 압력은 올라갑니다. 이때 몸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아직 소화가 안 됐다. 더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신호를 보냅니다. 그래서 위액은 계속 나오는데 산의 힘은 약합니다. 이게 바로 소화는 안 되는데 속은 쓰린 상태입니다. 많은 역류성 식도염 환자들이 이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위산이 많아서 그렇다며 위산 억제제를 처방합니다. 약을 먹으면 당장은 편해집니다. 타는 듯한 느낌이 줄어들고 속이 잠잠해집니다. 하지만 이 약은 치료제가 아닙니다. 증상을 잠시 덮어주는 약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약을 오래 먹을수록 위산은 더 약해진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몸은 더 소화를 못하게 되고 약 없이는 버티기 힘든 상태가 됩니다. 이 악순환 속에서 많은 분들이 몇 달이 아니라 몇 년씩 약을 드십니다. 그 사이 몸에서는 조용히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위산이 약해지면 칼슘, 마그네슘, 철분, 아연, 비타민 B12 같은 중요한 영양소들이 흡수되지 않습니다. 특히 마그네슘이 빠지면 몸은 바로 반응합니다. 다리에 쥐가 나고 관절이 뻣뻣해지고 혈관이 긴장합니다. 잠도 얕아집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많이 빠져있는 것이 바로 소금입니다. 요즘 어르신들 중에는 소금을 괜히 죄인처럼 멀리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짜면 혈압 오른다. 위에 안 좋다. 그래서 무조건 줄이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소금 없이는 위산을 만들 수 없습니다. 위산의 주성분은 염산입니다. 이 염산은 소금에서 나온 염소와 몸속 수소가 결합해서 만들어집니다. 즉 소금은 위산의 재료입니다. 소금이 부족하면 몸은 위산을 만들고 싶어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소화는 더 안 되고 음식은 오래 머물고 몸은 더 힘들어집니다. 이때 사과를 발효시킨 식초가 도움을 줍니다. 위에게 이제 소화할 시간이다라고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적당한 소금이 들어오면 몸은 드디어 위산을 만들 재료를 확보하게 됩니다. 이 둘이 함께 작동할 때 위는 아주 오랜만에 제 역할을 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이런 말씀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식초만 쓸 때보다 소금 섭취를 늘리니까 속이 훨씬 편해졌어요. 예전처럼 가슴이 타는 느낌이 없어요. 약을 안 먹어도 괜찮은 날이 늘었어요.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몸이 정상적인 방향으로 되돌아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중요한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고기, 생선, 계란, 자연식에 자연스럽게 소금을 사용하시고 단 것이 당기실 때도 적극적으로 소금을 한 꼬집씩 혀에 넣고 오물오물 해보세요. 단 것을 먹고 싶은 생각이 훨씬 줄어듭니다. 위뿐만 아니라 혈당, 피부, 관절 문제도 소금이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소금이 부족하면 어지럽고 기운이 빠지고 속도 다시 불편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소금 이야기가 나오면 본능적으로 이렇게 반응하십니다. 짜면 안 되지. 혈압 올라간다던데. 의사가 소금 줄이라던데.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를 먼저 짚고 가야 합니다. 우리 몸은 원래 소금물로 만들어졌다는 점입니다. 사람 몸의 대부분은 물입니다. 그런데 그 물은 그냥 맹물이 아닙니다. 피도 소금물이고 눈물도 소금물이고 땀도 소금물입니다. 응급실에서 맞는 수액도 생리 식염수라는 소금물입니다. 몸이 위급할 때 의사가 가장 먼저 넣는 것이 바로 소금물이라는 사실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몸이 살기 위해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로 하는 것이 소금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소금을 죄인 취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짜면 혈압이 오른다. 짜면 심장이 망가진다. 그래서 무조건 줄여야 한다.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국도 싱겁게, 반찬도 싱겁게, 고기 먹을 때도 소금 안 찍고 일부러 피하십니다. 하지만 몸은 그 선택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소금이 부족해지면 몸은 지금 위험하다라고 판단합니다. 왜냐하면 소금은 체액을 유지하는 핵심 재료이기 때문입니다. 소금이 부족해지면 몸은 탈수 상태로 인식합니다. 그러면 신장과 심장은 비상 모드로 들어갑니다. 이때 작동하는 것이 몸의 비상 시스템입니다. 혈관을 꽉 조이고 심장을 더 빨리 뛰게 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쏟아냅니다. 겉으로 보면 혈압을 낮추려고 소금을 줄였는데 몸 안에서는 오히려 혈관이 더 긴장하고 심장은 더 바빠집니다. 그래서 저염식을 오래 한 분들 중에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합니다. 숨이 얕아집니다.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손발이 차갑습니다. 단 것이 당깁니다. 이유 없이 피곤합니다. 이 증상은 나이가 들어서가 아닙니다. 몸이 소금 부족 상태에서 계속 긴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금이 충분해지면 혈관도 달라집니다. 혈관은 소금과 물의 균형으로 부드러움을 유지합니다. 소금이 부족하면 혈관은 항상 수축 상태로 긴장합니다. 그래서 혈압이 오르고 손발이 차가워집니다. 반대로 적절한 소금이 들어오면 혈관은 힘을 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보면 소금을 많이 먹는 나라들이 오히려 심장병 사망률이 낮습니다. 한국, 일본, 프랑스가 대표적입니다. 이걸 한국의 역설이라고 부릅니다. 소금을 많이 먹는데 심장병 사망률은 낮습니다. 이건 소금이 나빠서가 아니라 소금을 탓하면서 진짜 문제인 설탕과 가공식품을 놓쳤기 때문입니다. 소금이 부족하면 몸은 당을 더 원합니다. 혈당은 흔들리고 인슐린은 더 많이 나오고 살은 더 찝니다. 그래서 소금은 혈당과도 연결됩니다. 소금이 충분하면 몸은 안정됩니다. 혈당도 덜 흔들립니다. 기운도 유지됩니다. 그래서 소금을 무조건 줄이는 것이 아니라 몸이 필요로 하는 만큼 제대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모든 분에게 무작정 많이 먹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특정 질환이 있거나 투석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어르신들에게 지금 문제는 소금 과다가 아니라 소금 결핍에 가깝습니다. 소금은 혈압의 적이 아니라 위와 혈관과 혈당을 다시 살리는 열쇠입니다. 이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식초를 먹고 어떤 소금을 써야 하는 겁니까? 여기서부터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기준만 딱 잡아두시면 됩니다. 먼저 소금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요즘 소금 종류가 너무 많습니다. 천일염 핑크 소금, 암염, 게랑드 소금, 자염. 이름도 복잡하고 가격도 천차만별입니다. 하지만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소금은 얼마나 특별하냐가 아니라 얼마나 덜 오염되었느냐가 중요합니다. 의사들은 소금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정제소금, 바다소금, 암염. 이렇게입니다. 먼저 정제소금입니다. 정제소금은 바닷물을 끓여 불순물을 제거한 소금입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식탁용 소금입니다. 미네랄은 적지만 대신 오염 걱정이 적고 가격도 부담 없습니다. 건강한 분들이라면 정제소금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국내 정제소금은 표백제를 쓰지 않고 안전하게 관리됩니다. 다만 고혈압, 당뇨, 역류성 식도염, 관절 통증처럼 이미 몸에 부담이 쌓여있는 분들은 미네랄이 조금 더 들어있는 비정제 소금이 더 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다 소금입니다. 천일염, 자염 같은 소금입니다. 정제 소금보다 미네랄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바다 오염 문제입니다. 특히 염전 바닥에 PVC 장판을 깔아 만든 천일염은 유해 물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 소금을 고르실 때는 무조건 이름이 아니라 만드는 방식을 보셔야 합니다. 토판형 염전에서 만든 천일염, 프랑스 게랑드 소금, 한국 전통 방식의 자염. 이런 소금들은 비교적 안심하고 쓸 수 있습니다. 요즘은 PVC 장판을 걷어내고 다시 흙바닥에서 만드는 천일염도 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암염입니다. 히말라야 핑크 소금, 레드몬드, 리얼 솔트 이런 소금들입니다. 암염은 과거 바다가 육지가 되면서 땅 속에 남은 소금입니다. 그래서 해수오염, 미세 플라스틱 이런 걱정이 거의 없습니다. 미네랄도 비교적 풍부하고 알칼리성이라 속이 예민한 분들에게 편한 경우가 많습니다. 핑크 소금은 칼륨이 많다고 알려져 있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소금으로 칼륨을 보충하는 건 큰 의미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오염이 적고 꾸준히 쓸 수 있느냐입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과장 마케팅이 적은 레드몬드 소금 같은 단순한 암염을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말씀 하나 드립니다. 소금에 화려한 이름 붙여서 가격을 몇 배로 받는 제품들 많습니다. 하지만 소금은 약이 아닙니다. 얼마나 비싸냐보다 얼마나 덜 오염됐느냐, 이 기준이면 충분합니다. 이제 식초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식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과를 발효시킨 식초는 무조건 자연 발효가 기준입니다. 라벨을 보셨을 때 살근 여과 이런 표시가 없는 것이 좋습니다. 병바닥에 가라앉은 침전물이 보이면 더 좋습니다. 이 침전물은 발효 과정에서 생긴 성분으로 몸에 해로운 것이 아닙니다. 없다고 해서 나쁜 식초는 아니지만 있다면 자연에 가깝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식초는 많이 먹는 게 아닙니다. 독하게 마시는 것도 아닙니다. 식사 중이나 식사 직후 물에 소량 타서 부담 없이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공복에 억지로 참아가며 마실 필요도 없고 속 쓰린데 참고 드실 이유도 없습니다. 소금과 식초, 이 둘이 맞아 떨어질 때 위가 편해지고 혈관이 부드러워지고 혈당과 에너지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이제 이렇게 몸이 준비되었을 때 왜 식사 내용까지 함께 바꿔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금과 식초가 중요한 이유를 말씀드렸는데 그렇다면 이제 다음 질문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위가 힘들어하지 않으려면 도대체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하느냐는 질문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처음부터 겁을 냅니다. 고기, 버터, 계란 이런 단어가 나오면 그거 몸에 안 좋은 거 아니냐, 콜레스테롤 올라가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부터 하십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차분히 다시 생각해보면 전혀 다른 그림이 보입니다. 위가 가장 힘들어하는 음식은 기름진 음식이 아닙니다. 고기가 아닙니다. 버터가 아닙니다. 위가 가장 힘들어하는 음식은 빵, 면, 과자, 달달한 간식. 이런 음식들은 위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피하셔야 합니다. 반대로 고기, 생선, 계란, 버터 같은 음식은 위산이 있어야만 제대로 소화되는 음식입니다. 그래서 위가 약할 때는 이 음식들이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먹고 나면 더부룩하고 체한 것 같고 괜히 후회가 됩니다. 이 경험 때문에 많은 어르신들이 나는 고기가 안 맞아, 나는 기름기 있는 음식이 안 맞아 라고 결론을 내리십니다. 하지만 그 결론은 음식이 문제라기보다 위산이 부족했던 상태에 가깝습니다. 식초와 소금으로 위산 환경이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하면 이 느낌이 달라집니다. 고기를 먹어도 속이 오래 편안하고 생선을 먹고 나면 몸에 힘이 남아있고 계란을 먹어도 부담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위가 자기 일을 제대로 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관점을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려야 합니다. 육류와 포화지방 섭취는 아주 안정적인 에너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혈당을 흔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밥과 빵은 먹는 순간부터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반면 고기, 생선, 계란, 버터는 혈당을 급하게 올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식사 후에 졸리지 않고 머리가 멍해지지 않고 몸이 처지지 않습니다. 이게 여러분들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식사 후에 기운이 떨어지고 소파에 눕고 싶어지는 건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혈당이 흔들렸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위가 힘들어하지 않는 식단은 결국 혈당도 힘들어하지 않게 만듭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근육과 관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단백질을 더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위가 약해지면 단백질을 피하게 되고 근육은 조용히 줄어듭니다. 근육이 줄면 관절이 더 아프고 균형이 무너지고 넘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고기와 계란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것입니다. 식초로 위에게 신호를 주고 소금으로 위산 재료를 공급해주면 위는 다시 고기와 생선을 소화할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쓰는 소금과 함께 고지방 식사가 중심이 되면 혈당은 안정되고 대사가 정상화되어 몸은 기운을 회복합니다. 여기에 밥이나 탄수화물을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주인공이 바뀌는 것입니다. 밥이 중심이던 식사에서 고기와 단백질이 중심이 되는 식사로 자연스럽게 이동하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갑자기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루아침에 바꾸지 않아도 됩니다. 위가 편해지면 몸이 먼저 선택을 바꿉니다. 지금부터 이 식단 흐름 속에서 실제로 어떤 변화들이 나타나는지 사례 중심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60대였고요. 몇 년 동안 역류성 식도염 때문에 밤에 누우면 가슴이 타는 느낌이 올라오고 목 안쪽이 따갑고 속이 울렁거려서 잠을 자주 깨셨다고 했어요. 병원에서는 늘 같은 약을 처방받았다고 하셨죠. 약을 먹으면 잠깐은 편해지는데 결국 더 심한 통증으로 잠을 더 못 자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어느 날부터 이게 진짜 위산이 많아서만 그럴까? 이 생각을 하게 됐다고 했죠. 밥을 먹고도 소화가 안 되고 고기나 생선은 더부룩해서 피하게 되고 결국 빵이나 죽 같은 것만 찾게 되면서 몸이 더 약해지는 느낌이 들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아주 조심스럽게 말씀드렸고 사과를 발효시킨 식초인 apple cider vinegar를 한 끼에 한 스푼씩 물에 타서 중간중간 계속 드시게 했죠. 중요한 건 공복이 아니었어요. 이분은 속이 예민하니까 식사 직전 그리고 식사 중간중간 드시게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바꾼 게 뭐였냐면 소금을 무조건 줄이던 습관을 멈춘 거였어요. 이분은 식단을 크게 바꾸기 전에 먼저 국이나 반찬에 소금 간을 더하고 혀에 직접 닿게 한 꼬집씩 중간중간 허기질 때마다 드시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6개월 뒤 타는 통증이 없어졌고 소화가 잘 돼 오히려 식사량이 늘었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기력을 회복하셨고 지금은 운동도 조금씩 더 하게 되었다고 하십니다. 두 번째 분은 60대 후반이셨고요. 허리가 너무 아파서 아침에 눈 뜨는 순간부터 몸이 돌처럼 굳어 있다고 하셨어요. 병원에서 신경주사를 통해 통증을 몇 달 없애는 방법으로 극복하고 계시던 분이셨습니다. 특히 이분은 밤에 자다가 한 번씩 깨서 허리를 주무르고 다리도 저리고 종아리에 쥐가 잘 나고 이건 그냥 나이 탓이 아니다, 그런 느낌이었다고 했습니다. 이분도 공통점이 있었어요. 속이 항상 불편해서 고기나 생선을 피했고 죽, 빵, 국수처럼 부드러운 걸 자주 드셨죠. 그러니 살은 조금씩 늘고 혈당도 흔들리고 몸이 점점 무거워졌다고 하셨어요. 이분이 바꾼 건 딱 세 가지였어요. 첫째, 발효식초를 식사 때 한 숟갈 물에 타서 부담 없이. 둘째, 소금을 더 이상 죄인 취급하지 않고 고기나 계란 같은 음식에 자연스럽게 간을 해먹기 시작. 셋째, 식사를 속이 편한 방향으로 바꾸기 시작했어요. 밥 양을 확 줄이기 힘드니까 처음엔 밥을 줄이기보다 고기나 생선, 계란을 먼저 먹고 밥은 마지막에 조금만 드셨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제일 먼저 느낀 건 허리 통증이 30%로 줄어들어 밤에 자다가 종아리 쥐로 깨는 일이 확실히 줄었다고 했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잠이 깨지 않으니 낮 컨디션이 달라졌다고 하셨어요. 세 번째 분은 70대 초반이셨고요. 식사만 하면 눈이 감기고 몸이 축 처지고 밥 먹는 게 일이다 라고 하셨어요. 특히 점심 먹고 나면 바로 누워야 했고 그 상태에서 잠깐 자고 일어나도 머리가 멍하고 손발이 차갑고 괜히 당겨서 또 과자나 빵을 집게 되는 패턴이었죠. 이분은 식초를 밥 먹기 전에 공복으로 드신 게 아니라 식사 중간에 물에 희석해서 드시게 했고 중간중간 소금 한 꼬집씩 드시게 했고 가공식품을 완전히 끊으셨고 버터를 좀 더 드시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가장 먼저 나온 변화가 변을 잘 보고 졸리지 않아 커피를 찾지 않게 되고 결국 밥량이 자연스럽게 줄고 간식이 줄고 그러니 체중도 천천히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식단을 고단백 고지방식이로 바꾸면서 9개월 뒤 병원 검사 결과 고지혈증과 고혈압 수치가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은 몸이 좋아지니 우울감도 없어지고 기분이 좋아졌다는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안전하게 실천하기 위해 꼭 기억하셔야 할 점들을 차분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사과를 발효시킨 식초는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특히 속이 예민하신 분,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하셨던 분들은 절대 공복에 억지로 드실 필요 없습니다. 반드시 식사 중이나 식사 직후에 물에 충분히 희석해서 소량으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괜찮으시면 서서히 양을 늘려보세요. 또 치아가 시린 분들은 빨대를 사용하거나 식후에 물로 입을 헹궈주시면 됩니다. 소금을 드실 때는 조미료가 들어간 소금은 피해주시는 것이 좋고 한꺼번에 많이 드시기보다 중간중간 한 꼬집씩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은 하루 10g 정도까지 드셔도 좋습니다. 특정 신장질환이나 투석 중이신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위가 힘들어하지 않는 식단의 핵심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고기, 생선, 계란, 버터.
그리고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식초와 소금. 이 6가지가 식사의 중심이 되면 위는 일을 하고 혈당은 안정되고 몸은 에너지를 회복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나고 딱 이것만 해보셔도 충분합니다. 첫째, 식사 때 사과를 발효시킨 식초를 물에 타서 부담 없이 곁들여 보세요. 둘째, 오늘 하루만큼은 소금을 괜히 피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사용해 보세요. 셋째, 식사할 때 고기와 계란을 먼저 드시고 밥은 반 공기만 마지막에 드셔보세요. 이 세 가지만으로도 분명히 달라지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몸은 갑자기 망가지지 않습니다. 갑자기 고쳐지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방향이 맞으면 몸은 생각보다 빠르게 반응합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비교하지 마시고 내 몸의 신호를 하나씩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조금 덜 힘들다면 그게 바로 올바른 방향입니다. 혹시라도 영상을 시청하시고 몸의 변화를 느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 반전은 여러분이 무병장수하시길 오늘도 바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